오늘은 이 프레스톤 스킨 바꾼 이 사람의 한번 프로필 이걸 얼마 보겠습니다. 와! 800만 로벅스! 아니, 800만 로벅스! 이 제작자님 800만 로벅스가 있다고? 아, 이건 없구나, 이제. 여러분, 빅게임즈 제작자님 이름이 프레스톤이거든요.
오늘은 이제 들어와야지.
와! 1억 로벅스! 아니, 제작자님 현질을 얼마나 한 거야? 그러다가 엄마한테 혼나겠네. 제작자님 엄마한테 그냥 아주 그냥 엄청 맞을걸요? 얘 필로파는? 오, 25로벅스로 샀네. 제 건 24로벅스인데. 근데 반대쪽이거든요? 오, 이건 6천만 원. 진짜 너무너무 비싼데요? 여러분들, 제작자님 로벅스 좀 나눠주라 그랬어요. 오, 이거는 6,100만 원인 모자 엄청 엄청 아까보다 100만 원 더 비싸네요. 여러분, 이거 박진하게 120 로벅스예요. 아, 100 로벅스.